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지역 22대 국회의원 당선인들과 홍준표 대구시장이 주요 현안 사업 공유를 위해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구시는 대구 경북 신공항과 달빛철도 등 산적해 있는 현안 사업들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와 법 개정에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보도에 류재현 기자입니다.
대구시의 최우선 현안 사업은 단연 대구 경북 신공항이었습니다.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선 대구시가 민간과 군공항을 통합 시공하고 사업대행자인 SPC의 재정 혜택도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22대 국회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개정이 시급합니다.
두 번 정도 개정안을 내야 됩니다. 그렇게 연말까지 좀 정리를 해야만이 우리 신공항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대구지역 당선인들도 22대 국회가 출범하는 대로 법 개정을 서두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구와 관계없이 이 TK 통합신공항법에 불편한 점이 있으면 고치는데 각 상임위별로나 또 국회 전체 차원에서 같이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대구시는 신공항 외에도 달빛철도 건설과 맑은물 하이웨이 사업, 국가디지털 혁신지구와 로봇 테스트필드 등 굵직한 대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 내년도 국비 예산을 역대 최대인 4조 7천억 원 규모로 요청한 가운데 지역 국회의원들의 협조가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전직 시장이기 때문에 대구에 대해서 또 다른 남다른 책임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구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국회에서 적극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도 대구시와 잘 보조를 맞춰서 대구 경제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 제 기업 경영자로서의 경험을 십분 살려서.
여소야대 상황에서 지역 주요 현안 사업들이 뒷전으로 밀리지 않을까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대구시와 지역 국회의원들의 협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류지현입니다.